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표정이 이러면 뭐다 운동 얘기 아니다. 자, 여러분들 우스갯소리예요. 너무 죽자고 덤비지 마시고 웃자고 한 얘기니까. 남성분들 이거 사실 어, 아주 부정하시진 못하실 거야. 운동을 해서 몸을 만드는 목적 자체가 이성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몸을 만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죠? 아, 이성한테 잘 보이면 좋잖아. 운동을 하실 때 팔 왜 굵게 만들고 싶어? 보여주고 싶어서 보여주고 싶어서. 이두 키우는 거 좋아요. 근데 이두를 보여주기가 되게 애매하다. 아, 물론 이두도 균형 있게 키우긴 키워야 돼요. 근데 이두를 보여주려고 그러면 내가 너무 보여줘 이렇게 티를 내야 돼. 그렇잖아, 여러분들 알잖아요. 이두 보여주려면 이렇게 해야 돼. 이 자세가 어디 있어? 평상시에. 평상시 자세에서. 그래요, 안 그래요? 여성이, 내가 마음에 드는 여성인데 저 사람이 약간 뭔가 내, 아, 몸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그 사람 앞에서 이러면서 지나갈 수는 없잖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보여줘요? 이두를. 그 사람 앞에서 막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는 건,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건 삼두와 전완근입니다, 여러분들. 어디서? 물건을 잡을 때 얼마나 스무스해요, 여러분들. 물건을 잡아 올릴 때, 자, 가벼운 것도 무거우게, 무겁게 드시면 돼요. 자, 이거 뭐 얼마나 무겁겠어요? 보여, 안 보여? 보이잖아. 보이잖아. 보이잖아요. 전완근 보여, 안 보여? 보이잖아. 옆에 사람 있어. 내가 이러고 지나갈 수는 없단 말이야. 이거 어떻게 보여줘요? 근데 전완근이나 삼두는 쉽게 보여줄 수가 있단 말이지, 여러분들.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죽자고 덤비지 마세요. 무서워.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그죠? 이러고 지나갈 수는 없... 쭉, 쭉 피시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근육. 아시겠죠, 여러분들? 생활 팁이었습니다. 뿅.